안녕하세요. 기억의 정원 MC를 맡은 보선입니다. 사랑하는 반려동물과의 이별, 그 슬픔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어려운 순간들이 많죠. 특히 펫로스 증후군은요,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시지만 쉽게 꺼내기는 어려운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펫로스 자가진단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저희 스스로의 마음을 점검해보고 그 슬픔을 어떻게 건강하게 극복할 수 있을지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지난 편에 이어서 오늘도 펫로스 심리상담센터 안녕의 조지훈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펫로스 심리상담센터를 운영하신 지가 얼마나 된 거예요?
제가 2018년부터 이제 운영을 해오고 있어서요.
네네.
올해 햇수로 이제 7년째 되고.
7년.
네.
그러면 어떻게 펫로스 심리상담을 하시게 된 거예요?
저도 반려견 사별을 한 경험이 있어서 그때 정말 많이 힘들었기도 한데 또 2017년에 고양이를 또 키우게 됐어요.
아, 네네.
제가 원래 하던 일도 심리상담이라는 직업이다 보니까 장기를 살려서 나랑 같은 아픔 겪으신 분들 도와드려야겠다 생각을 해서 이제 운영을 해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일반 심리상담을 하시다가 펫로스 상담을 하고 계신 건데 많이 다른가요?
해결하기 힘든 감정들을 더 많이 다뤄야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돌이킬 수 없는 부분에 대한 마음이라 더 힘들 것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반려동물 떠나보내고 힘든 마음들이 펫로스 증후군인지 아닌지 자가진단 테스트라는 게 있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펜실베니아 대학교 심리학과에서 만든 PBQ라고 하는 반려동물 사별 애도 설문지 검사가 있거든요. 그걸 통해서 내가 다른 사람들만큼 힘들어하고 있나? 아니면은 분명히 다른 사람들보다 유의미하게 더 힘들어하고 있구나 라는 것들을 좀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PBQ 같은 경우에는 국내 연구도 진행이 된 적이 있었거든요. 28점 정도 되면 이제 평균 정도인 거고, 37점이 넘어가면은 상위 30% 안에 드는 점수가 나오게 되는 거라서 상담이라든지 이런 치료들이 필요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기준이 있습니다.
네네. 아. 근데 사실 사별 직후에는 너무 힘들어서 점수가 웬만하면 엄청 높게 나올 것 같은데 직후에 하는 게 좋은가요?
그죠. 만점이 나올 것 같아요.
아니면 어느 정도 지나서 하는 게 좋을까요?
제 생각에는 한 1, 2개월 지나서 한번 체크해 보는 것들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1, 2개월. 아.
보낸 지 1, 2주밖에 안 됐다라고 한다면은 급성기라고 부르는 많이 힘든 기간이라서 당연히 점수가 높게 나올 수밖에 없고, 좀 마음이 추스러지는 시기에 한번 해보는 게 적합하지 않나.
아. 그쵸. 아.
제가 듣기로 이제 보선 씨도 고양이를 키우고 계신다고 이제 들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은 원래는 떠나고 나서 해야 되는 게 맞지만 많은 보호자분들한테 이런 검사가 있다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우리가 한번 해보면 어떨까.
아. 그러면 저 펫로스 자가진단 테스트 PBQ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산을 다 해봤거든요. 근데 0점을 체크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문항을 보면은 나는 반려동물의 죽음이 매우 속상하다.
속상하지 않을 수가 없죠.
맞아요. 이거 0점이 될 수가 없고, 반려동물을 생각하면 눈물이 난다.
완전 속상하죠.
이것도 0점이 될 수가 없고.
완전, 네.
그래서 34점이 나오셨는데 평균 점수보다 많이 높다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다행인 거는 그래도 37점이 넘지는 않아서.
<laughs> 네. 이거 위기 아니에요? 34점 나온 거면?
그럴 수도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특정 기간에 체크하는 것보다도 계속 체크해 보면서 내 감정이 좀 변하는가? 이거를 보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미리 생각을 해보고 마음 정리를 하면 막상 이별을 경험하게 됐을 때 조금 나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맞아요. 내가 뭐에 3점을 체크했지를 보면은 또 예를 들어서 죄책감이 내가 막 다 3점이다.
그러네요. 네네. 네.
그러면은 지금 당장 떠난다면 무엇이 제일 좀 속상하고 미안할까를 한번 적어보는 거죠. 그래서 그걸 실천하는 거.
네네네.
퇴근하고 너무 피곤해서 사실 놀아줄 기운이 없어서 막 그냥 잘 때가 많은데 그게 나중에 속상할 것 같아 라고 내가 적었다면 정말 내가 퇴근하고 와서도 쥐어 짜내서라도 놀아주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제가 이렇게 상상만 했는데도 34점이 나왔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점수가 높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아, 나는 펫로스 증후군이 아닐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객관적인 지표를 보기 전에는 아, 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나 좀 감정을 부정하기도 할 것 같은데, 감정을 표현하는 게 좋을지 숨기는 게 좋은 건지.
감정은 용수철 같은 거라고 우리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꾹꾹 누르면 누를수록 튀어나오는 거거든요.
용수철. 아, 더 튀어오르는.
용수철을 그냥 탁 놔버리면 어디로 튈지 모르는 감정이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잘 정제된 방향으로 그래서 표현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고.
용수철 비유가 너무 정확한 것 같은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이 감정을 잘 표현하고 또 극복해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극복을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은 제일 좋은 방법이 글쓰기인 것 같아요.
글쓰기요?
그러니까 글을 쓰면서 편지를 쓰기도 하고 일기를 쓰기도 하면서 사별과 관련된 감정들을 내가 솔직하게 이렇게 표현해 보는 거.
좀 글로 쏟아내보는 걸까요?
그쵸. 미안했던 것들에 대해서 써보기도 하고 보고 싶다라는 감정들을 표현하기도 하고 힘든 시간들을 잘 또 견뎌내고 미래를 계획하면서 또 살아가겠다 이렇게 다짐 같은 것들을 적기도 하고.
그러면 이런 슬픈 감정을 다스리는 데 있어서 시간이 꼭 답이 아니기는 하지만 그래도 극복하는 데 보통 어느 정도 걸릴지 궁금해요.
보통은 한 2개월 정도 걸린다라고 알려져 있긴 하거든요.
2개월.
근데
그래서 아까 이별하고 1, 2개월 후에 검사해보라고 하셨던 거군요.
맞아요. 보통은 그런데 사실 2개월은 진짜 죽을 만큼 힘든 거에서 좀 나아지는 정도의 기간인 것 같고, 그래도 한 6개월 정도는 걸리지 않나 하는 생각들도. 지속성 복합 애도장애라고 하는 어떤 진단 기준을 보면은 1년까지는 우리가 정상 기간으로 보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1년까지도 힘들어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한편으로는 드는 것 같아요.
오, 네네. 6개월, 1년 이렇게 긴 시간 동안 마냥 힘들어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펫포레스트 갔을 때 반려동물에게 편지 쓰는 것도 있었고 또 아이를 위한 추모 공간이 있는 것도 봤었거든요. 이런 편지 쓰기나 추모 공간을 조성하는 게 극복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나요?
윌리엄 워든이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그러니까 애도 상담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연구하신 심리학자분이신데, 그분이 얘기하는 것은 우리가 사별 애도를 이겨내기 위해서는 네 가지 과제들을 해결을 해야 된다.
네.
첫 번째 단계는 이제 현실을 수용하는 것, 받아들여라. 죽음이라는 게 일어났다라는 거를 유가족이 받아들여야 된다 라는 게 첫 번째 단계. 그 다음은 받아들였으니까 올라오는 그런 감정들을 피하지 말고 감내해 나가는 과정이 또 필요하다. 그리고 그거를 다 감내했다면 세 번째 단계는 적응하는 단계. 반려동물이 사라진 환경에도 적응을 해야 되고, 살아있는 내 반려동물의 보호자가 되는 것에서 무지개다리를 건너간 내 반려동물의 보호자가 여전히 되어주는 것, 그런 변화들에도 이제 적응해야 되고, 그런 적응까지 이제 마쳤다면 네 번째 단계는 수용하는 것, 모든 걸 수용한다라는 의미에서 앞으로의 미래를 또 희망을 가지고 좀 재구조화하는 것, 너와 내가 끝났다가 아니라 계속 같이 살아나가는 거구나라는 걸 이제 완전히 받아들이게 되는 마지막 과제. 그 네 가지 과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런 편지 쓰기만큼 좋은 과제가 또 없어요.
네.
그래서 한 번 썼는데 안 돼요 이런 분들이 많거든요.
<gasps>
한 번만 써서 그런 거고 계속 적어 내려가면서, 제 상담실에 이렇게 추모 공간이 있거든요.
네네. 아, 진짜요? 아, 진짜요?
거기서 이제 가끔씩 기도를 하게 돼요. 잘 지내고 있기를, 또 내가 잘 살아가기를 응원해 달라는 그런 기도들을 하기도 하고, 그런 추모 공간에서 지내다 보면 자연스럽게 아, 끝이 아니구나, 계속 내가 이렇게 기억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구나, 또 이렇게 찾아오기도 하고, 그런 애도 과제들을 하나씩 자연스럽게 해결하는 걸 도와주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말씀 듣다 보니까 결국은 눈에 보이진 않더라도 마음속에 평생 남게 되는구나, 그렇게 함께 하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여러 방법으로 극복하려고 노력을 해도 사실 혼자 감당하기 힘든 순간들이 올 텐데, 그럴 때 상담은 어떤 분께 받고 또 언제쯤 받는 게 좋을까요?
우선은 자격증을 가진 전문가한테 이제 상담을 받는 게 우선은 제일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심리상담 자격증이 너무 남발되고 있어서 전문 자격이 없는 분들이 막 상담을 하기도 하고 이런 상태가 있어서, 그런 경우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니까 자격증이 있는 분들, 또 특히 저도 그렇지만 그런 반려동물 사별을 해본 전문가가 좀 더 공감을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
<gasps>
왜냐면 반려동물 사별이 힘든 이유가 다른 가족하고의 트러블 때문이다, 이렇게 보려는 전문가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엄마하고의 애착 문제가 반려동물하고의 관계에 영향을 줘서 내가 집착하는 이유가 엄마한테 사랑 못 받아서야. 그래서 막 더 속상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쩐지 그런 경험이 있으셔서 대화하면서도 그게 다 느껴져요. 실제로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더 고민도 많이 하시고 좋은 얘기 해주시려고 하는 게, 이별을 준비하는 건 누구에게나 힘들고 두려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반려동물과의 이별이 덜 힘들기 위해서 장례를 미리 준비하면 펫로스 증후군을 예방하거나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중요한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반려동물들은 사람처럼 충분한 시간이 주어지다가 떠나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나이도 많이 들고 병세도 좀 깊어지면서 우리가 준비할 시간이 있기는 하지만은 정확한 시간을 알기가 조금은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또 뭐 잘못 먹을 수도 있고.
맞아요. 체구도 작고 하다 보니까 뭐가 생겼을 때 증상이 너무 빨리 악화가 되고 하니까
그쵸, 그쵸.
그래서 갑자기 떠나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으니까 마음의 준비도 그렇지만은 보내는 그런 과정의 준비도 안 돼 있는 경우가 많고, 근데 그럼 우왕좌왕하게 돼요. 막 너무 성급하게 장례도 치러버리고 나는 아직 인사도 제대로 못했는데 막 화장이 시작되고 막 이렇게 해서 어떻게 장례를 치른 거지? 막 기억도 안 나게 이렇게 떠나보내는 경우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게 현실 수용을 어렵게 만들거든요. 받아들이는 것부터 뭔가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워지는.
1단계부터.
그래서 힘든 감정들이 장례를 준비한다라고 해서 뭐 없어지거나 이런 건 아니거든요. 다만 마지막 인사를 잘 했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느낄 수 있지는 않을까.
첫 번째 단계가 이제 받아들이는 거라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장례 지도사 분들께서도 충분한 시간을 갖고 인사 나누고 나서 장례 치르는 게 현실을 받아들이는 데 좋다고 하셨던 게 기억이 나요. 사실 장례를 미리 준비한다는 것 자체가 상상만으로 좀 어렵고 부담스러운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상상만 해도 막 눈물이 차오르잖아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생각하기가 힘들어지는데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보호자분들께 드릴 수 있는 조언이 있을까요?
망설여지죠. 왜냐면 아직 살아있는데 내가 장례를 준비해?
네.
뭐 내가 얘를 죽길 기다리나? 막 이렇게 생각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예전에 제가 상담드렸던 분 중에 수의사 선생님이 심장병 진단을 받는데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지금부터 보호자님이 정말 어떻게 노력을 하더라도 어느 순간 악화돼서 아이가 떠날 수도 있다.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순간이 다가오더라도 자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이거는 병의 문제인 거지 보호자님의 노력의 문제가 아닐 때도 있는 거다. 물론 계속 치료하면서 오래오래 같이 있을 수 있도록 노력은 해나가야 되는 거지만 그게 우리 의지대로 안 될 때도 있을 거다라고 이렇게 미리 얘기를 해주셨다고 해요. 그래서 그분이 좀 받아들이는 것도 잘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미리 준비하는 게 더 낫다. 어느 날 갑자기 내가 부정하고 있던 것들이 몰려오는 것보단, 맞아, 얘랑 함께할 시간이 많이 안 남은 건 사실이지만 언제 그게 오더라도 나는 슬퍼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겠다라는 어떤 준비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거니까.
맞아요. 어차피 피할 수 없는 일이기도 하고 마음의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맞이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마음의 준비를 어느 정도 하고 맞이하는 게 덜 힘들지 않을까 싶긴 해요. 오늘 이렇게 많은 도움 주신 조지훈 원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이별을 앞두고 있거나 이미 이별을 경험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런 분들께 드릴 수 있는 따뜻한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남은 시간을 두려움에 떨자는 의미로 준비를 하자라는 말은 아닌 거거든요. 오히려 어떻게 더 의미 있게 보낼지를 고민하자라는 의미에서 준비를 해보면 어떨까.
네, 그런 마음으로 더 잘해준다면 나중에 덜 후회스러울 것 같아요. 펫포레스트에서 장례 치르시고 장례 증명서를 지참하셔서요. 펫로스 심리상담센터 안녕에 방문하시면 상담 비용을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더 깊이 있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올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